지금 다섯 시 십삼 분입니다. 자, 인천공항으로 출발했고, 지난번 구월 말에 다녀온 이후로 한 달 반 만에 다시 구마모토로 향합니다. 지난번 갔을 때 비도 오고 너무 아쉬운 마음에 다시 일정을 잡았습니다. 어? 뭐? 타임스퀘어.
일 번 홀 파포입니다. 오, good shot입니다. 오자마자 아주.
열 시 오십 분 티옵인데 오십삼 분에 도착했는데 진행하라고 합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저는 티옵 하는 거 못 찍었고, 그 대신 저기 첫 번째 good shot이었으면 저 한가운데 제공 있고, 자, 자 미나미 아소 컨트리클럽 일 번 홀 파포 삼백오 야드입니다. Good shot! 어, good shot! 자, 미나미 아소 이 번 홀 파포 삼백일 야드. 나 빼, 나 빼. 괜찮았어. 아니야, 괜찮았어. 괜찮았어. 자, 이제 이 번 홀에서 삼 번 홀 가는 길인데 밀려있네요. 뒤에도 바짝 쫓아왔고 앞팀도 지금 티샷 대기하고 있습니다. 근로자의 날이라서 그래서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삼 번 홀 good shot.
자, 삼 번 홀 파, 파파이브다. 여기 파파이브. 어, 파파이브 사백오십일 야드. 버디 잡고 치고 회전. Good shot. 나 빼, 나 빼, 나 빼. 빠했다, 빠했다.
사 번 홀 파쓰리입니다.
아, 말렸다, 말렸다. 아씨. 사 번 홀 파쓰리 백십칠 야드. Good shot. Nice on. 킥 좋았다. 아, 여기 아소산 삼 번 홀에서, 아, 사 번 홀에서 오 번 홀 가는 곳인데, 아, 여기도 좋습니다. 아소산 초입에 있는데 경치가 시원하네요. 근데 오늘 일본 십일월 이십삼일이 근로자의 날이어서 휴일입니다. 여기 연휴, 일본. 그래서 조금 많이 밀리는 게 흠이긴 하네요.
오 번 홀 파포. 힘 빼고.
오 번 홀 파포 삼백오십육 야드. 샤, 오른쪽으로 가는데, 아, 내려왔어, 내려왔어, 됐어.
육 번 홀입니다. 파파이브.
Good shot 합시다. 칠 번 홀 파쓰리. Good shot.
칠 번 홀 파쓰리 백삼십육 야드. 아이고, 나 빼, 나 빼. 어.
팔 번 홀 파포. Good shot.
파포 이백오십, 이백구십오 야드. 팔 번. Good shot! 약간 우측으로 밀리긴 했는데, 어, 피니시 완벽해. 미나미아소 골프클럽은 뷔페식입니다. 뷔페식. 아, 아마 오늘 뭐 호불호가 있던데, 뭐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우동도 있고. 아, 하여튼 전반 잘 끝내고 마지막에 버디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이제 식사 마치고 후반입니다. 아, 전반 마지막에 칩인 버디를 해서 개운합니다. 오늘도 또 역시 볼이 안 맞았는데. 자, 인코스. 근데 지금 우리 뒤로 인코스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아, 아까는 너무 밀려가지고 엄청 저거였습니다. 근데 지금 앞에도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오늘은 나인홀들을 많이 치는 것 같아요. 나인홀들. 네, 아까도 우리 앞팀들 늦은 애들도 나인홀만 치고 가더라고요. 아.
보인다,
자, 십 번 홀. 저 앞에 사람이 있네, 있긴. 어, 어, 기다렸다가 쳐봅시다.
기다리고 있어요. 십 번 홀 파포입니다.
자, 후반 십 번 홀 파포 이백칠십팔 야드. Good shot. 약간 밀렸는데 괜찮았어.
그치?
자, 사람이 없고, 어, 계곡 좋네. 옆에 계곡. 아, 자, 이제 십일 번 홀 가는 길입니다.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에 노캐디를 해도 불편함이 없게 이렇게 다 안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일본은 노캐디를 해도 직접 카트를 운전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자, 자, 또 아무도 없죠. 자, 화이트 티입니다.
십일 홀 파포.
자, 십일 번 홀 파포 이백구십오 야드. Good shot! 야, 진짜 제대로 왔다. 자, 지금 뒤에 십일 번 홀인데 역시 또 아무도 없습니다. 아, 역시 일본은 조금만 낮아지면 뒤에 사람이 없네요. 우리 앞팀이 하나 있는데, 아, 이 사람들 여기 파쓰리, 이번에 파쓰리. 아직 파쓰리 하고 있네요.
십이 번 홀 파쓰리 백육십 야드. Good shot.
이거야. 자, 십이 번 홀 파쓰리 백이십일 야드. 어.
음, 음. 좀 들었어. 십삼 번 홀 파파이브 사백십팔 야드. Good shot. 괜찮았어.
십사 홀 파포.
저희 뒤로 아무도 없네요. 오전에는 엄청 밀렸었는데 오후에는 사람이 없, 저희, 저희 뒤로는 팀이 없어요. 어, 저기 아소산. 아, 경치도 정말 좋습니다. 예. 쳤습니까? 짧았네요.
십팔 홀 마지막 홀 파포입니다.
자, 십팔 홀 마지막 홀 파포 이백구십사 야드. 돌아. 치고 회전, 머리 잡고. 아, 나 빼, 나 빼. Draw. Nice touch. 킥 좋았어. 어, 좋았어. 괜찮았어. Nice touch. 자, 이렇게 십팔 홀 잘 마무리했습니다. 아, 후반에 사람 없이 정말 잘했네요. 잘 라운딩 마치고 시간이 좀 늦었네요. 다섯 시 십육 분.
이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
야스시로까지 한 시간 십육 분, 칠십이 킬로미터. 밥집 찾다가 우연히 백엔 스시집을 찾았습니다. 맛이 어떨지 한번 가서 먹어봐야 되겠네요. 아, 기다려? 얼마나 기다리지? 영어, English 눌러봐. 저게 누가 누구 건지 알 수가 있나?
이 앞에 멈추나 봐.
안 멈춰. 아, 멈춘다. 근데 온다 또. 자, tuna. 짠. 아주 그냥 바로바로 오네. 대온천장입니다. 여기도 어느 일본 대욕장과 마찬가지로 엄청 조그맙니다. 안에는 앉아서 씻는 거 네 좌석, 그리고 한 네 명 들어가면 다들 탕 하나 있고 끝입니다. 아, 온천욕하고 바람 좀 쐬러 나왔습니다. 슈퍼호텔 앞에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네요. 그렇게 큰 강은 아니고 어, 한 공주의 금강 정도? 어, 금강보다 좀 클래나? 하여튼 좀 공주 분위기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네, 조용합니다. 호텔 앞은. 네, 이렇게 오늘 라운딩 잘 마치고 일 일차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대욕장에서 온천욕을 하고 날씨가 쌀쌀하네요. 오늘 날씨가 칠 도에서 십사 도니까 아마 날씨는 괜찮을 겁니다. 거기가 그리고 가고시마 가는 쪽까지 남쪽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아마 날씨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호텔 앞에 있는 게 마에가와 리버라고 하네요. 전천. 아, 오늘도 날씨 좋고.
마에가와, 마에가와.
어, 마에가와.
마에가와 River.
어, 아, 날씨 좋네요. 자, 구마모토 크라운 골프클럽 도착했습니다. 아홉 시 사십팔 분 티업인데 한 시간 전에 티업했네요. 예, 어이, 좋아. 어이, 좋아. 자, 오늘 인코스 십 번 홀부터 시작합니다. 파포 삼백육십오 야드. 자, 앞팀들 가고 있고요. 어, 이거 페어웨이 넓네요, 여기는. 좋습니다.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, 오늘. 어, nice shot. Good shot. 어, 진짜 잘 쳤다. 어, good shot. Good shot. 어. 자, 십이 번 홀 파포 이백팔십팔 야드. Good shot. 야, 여기를 이렇게 섰는데도 밀렸어.
십이 홀 second shot. Good shot.
아, 오늘도 좀 한가합니다. 일요일인데 뒤에 팀이 약간 나이 드신 분 네 분인데 아주 천천히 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뒤에 보시다시피 아무도 없습니다. 어, 여기 크라운 골프 괜찮네요. 페어웨이도 괜찮고 넓고 좋습니다. 아주. 자, 보기 펫. Nice, 오케이. 아, 까비. 오케이.
십삼 홀 파쓰리. Good shot.
자, 십삼 번 홀 파쓰리 백십이 야드. 어, good shot. Good shot. 핀 high. 어, 어, 나랑 거의 비슷해. 우와, nice on.
십오 홀 파파이브.
자, 십오 번은 파파이브 사백십사 야드입니다. 채가 먼저 빠져나가는 느낌. Good shot! 이거야 바로. 엄청 좁네 여기는. 겐시 지나가네. 겐시 지나가 이거. 다 깼는데 여기?
좀 넓게 좀 하지.
가다가? 어, 여기 엄청 좁네. 자, 십육 번 홀. 네, 아저씨들 아직 저기 계시네. 우리 D팀이 천천히 와서 좋다.
십육 홀 파포. 약간 왼쪽으로.
자, 십육 번 홀. 파포 이백칠십삼 야드. Good shot! 아, 이거 좋아. 어, 나 빼. 아, 괜찮았어. Good shot, good shot. 어, 잘했어.
십팔 홀 파포.
자, 십팔 번 홀. 자, 잘 갔다 와. 그래서 푸다리 됐어. 네. 이거는 참치덮밥.
그거 찍었어?
이제 식사하고 아웃코스 일 번 홀로 갑니다. 여기 일 번 홀, 어, 아직 치고 있네. 자, 식사하고 일 번 홀 파포 삼백칠 야드. Good shot! 아, 시원하다. 자, 일 번 홀 스타트 했는데 뒤에 팀이 아주머니 세 분입니다. 그래서 좀 진행이 늦어서 전반도 여유롭게 쳤는데 후반도 아주 여유롭게 치고 있습니다. 뒤에 사람이 안 보입니다. Nice! 들어갔다 이거. 아! <laughs> 까비! 오케이. 이 번 홀 파포 삼백이십. Good shot! 와, 거리 많이 나갔다. Nice touch. Nice on. 어, 나보다 더 붙였어.
삼 번 홀 파쓰리.
삼 번 홀 파쓰리 백십칠 야드. 어, 그렇지. 파포 삼백팔 야드. Good shot. 아, <laughs> 좋다. 어, 좋았어. 어, 오케이. 괜찮았어. 아, 좋아, 좋아. 어. <laughs> 어이, 좋아. 사십오 미터 third shot 어프로치입니다.
벙커를, 어, nice on. 어, 붙었다. 오케이.
김우규 선생의 어프로치를 보시겠습니다. 오, nice on.
Near에서 졌습니다, 제가. 아, 저기고요. 한 백오십 미터 앞에 red tee. 야, 이게 파파이브면 불리한 거 아니야? 바로 저긴데? 오 번을 파파이브 사백십삼 야드. Good shot. 진짜, 어, 요번에 너 본대로 갔어. 어, good shot. 아, second shot입니다. 부드럽게 쳐주세요. 아, good shot. 어, 잘 갔어. 머리 잡고 부드럽게 쳐. 근처에 보내는 거야, 근처에. 아이고, 해저드다, 씨. <laughs> 아유, 잘 쳤는데.
오케이. 오, good shot.
자, 이십삼 미터 네 번째 샷입니다. Chip in 버디. 아, 조금 셌다. Nice touch 그래도. 어. 아, 이번 홀에 십이 미터 롱 퍼팅 성공인데 영상을 안, 못 찍었습니다. 아, 이번 홀은 파. 음, 아, 뒤에 역시 없습니다. 뒤에 아주머니 세 분이 아주 천천히 치시네요. 다음 홀도 홀아웃 했었으면 벌써. 저희도 다음, 다음 홀 파쓰리인데 같이 하겠습니다.
육 번 홀 파쓰리. Good shot. On 됐을 것 같아.
육 번 홀 파쓰리입니다. 백이십일 야드. 그렇지, 그렇게 쳐야지. Divot도 잘났잖아.
버디샷입니다. 버디. 오! 오! 마무리 파. 오케이. 칠 번 홀 파포. Good shot.
자, 칠 번은 파포 이백구십팔 야드입니다. Good shot! 어, 약간 깎이긴 했는데 괜찮았어. 페어웨이. 벙커샷입니다. 벙커샷. 벙커 빠져가지고. 어, nice out! 아, 조금만 더 셌으면 괜찮잖아, 그지? 그렇습니다. 십사 미터. Nice. 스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nice touch. 어, 칠 번을 보기 펫. 아유, 힘이 약했어. Nice 더블. 팔 번을 한글로 써있네요. 다음 홀은 다리 건너편입니다. 아, 여기는 다리가 좀 넓네. 팔 번 홀 전경입니다. 팔 번 홀 파포 삼백이십칠 야드. Good shot! Good shot. 아, 참 시원하네. Nice 페어웨이. 어, good shot. 어, good shot. 팔 번 홀 파펫 한 팔 미터 보면 돼. Nice. 괜찮았다. 괜찮았다. 어, 씨, 오케이.
구 번 홀 파파이브.
오, 잘했다. Good shot.
자, 구 번은 파파이브 사백십칠 야드. Good shot! 우와! 지금 친 것 중에 제일 멀리 나간 것 같아. 나무 넘어갔어. 내, 내 볼하고 내 볼 근처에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얼른 가, 얼른. 이제 라운딩 다 마치고 들어갑니다. 어, 진짜 재밌었네요.
괜히 날라가.
구마모토 잘 도착했습니다. 여기 사, 사쿠라마치 건너편에 아케이드인데 여기에 바로 있네요. 여기가 소테츠 그랜드 프레사. 아, 주차장은 저 앞에 거 저 큰 건물 이용하면 되고 더블룸입니다. 뭐 일본 객실 치고는 뭐 넓은 편이죠. 뭐 이 정도면. 창밖으로 저기 구마모토성 보입니다. 그때 코코 호텔에서도 보였었는데 아, 좋네. 구마모토성. 라멘집에 왔습니다. 어, 요거는 차슈라멘, 여기는 교자입니다. 아, 이거 아, 욜리 일 층. 아, 율리 들어가는 거네. 뭐가? 아, 그래?
빨간 거, 그치?
하이볼. 자, 사시미인데, 오, 살아있어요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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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오. 이제 닭고기지?
음.
음, 닭고기. 음, 어, 토종닭.
토종닭. 음.
와, 사람들 술 먹네.
음.